안녕하십니까, 알런입니다. 다시 이제 군산으로 라이딩할 예정인데요. 지금 현재 시각 9시 반이고요. 한 거리상으로 한 220km 나오고 한 총 4시간 한 반 정도 걸립니다. 출근 시간이랑 살짝 겹쳐서 아직까지는 수도권이라 도로에 차가 많네요. 춥다. 아, 안 돼. 이제 겨울이 오려나 봐요. 평일 아침인데도 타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많네. 되게 많아, 지금 오토바이 타시는. 이제 진짜 바이크 타기 좋은 날씨가 온 것 같아요. 가을이어가지고. 한 최고 온도가 한 지금 요즘에는 한 24도? 23도 이렇게 되니까 라이딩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. 급커브. 오, 쉣, 차 엄청 많네. 아, 진짜 이거는 아니잖아. 가자, 가자. 나 진짜 돌아. 감사합니다. 오늘, 오, 화물차 왜 이렇게 많아? 깔려 죽을 것 같아. 안성시로 가나요? 여기서 빠진다고? 오, 뭐 이렇게 또 차가 많아, 여기 또. 아, 씨, 한번 서줘야 되는데. 1시간 좀 넘게 달려가지고. 여간 피곤한 게 아니다. 옛날에는 그냥 좋다고 그냥 멀리가 장거리 뛰고 일주일에 한 번씩 그랬었는데, 아, 이제 못하겠네. 기변병이 온 건가요? 설마.
편의점이 갑자기 뭔데 이거. 와, 여긴 또 왜 막히는 거죠? 에? 이유가 뭡니까? 앞에 사고 난 거 같거든요. 갑자기 여기 막힐 리가 없어. 진짜 왼손 너무 아파 지금. 그리고 와, 클러치 잡고 있는 게 너무 아프다. 와, 사고가 아니라 공사하는 것 같은데요. 밥은 일단 가다가 괜찮은 데 있으면 먹어볼게요. 아직 천안도 안 왔어. 음식점이 없네요. 여기 음식점이 있었던 것 같은데. 맥도날드. 이야, 이거 완전 가자. 그래서 좀 쉬다 갈게요. 이야, 허리가 빠개질 것 같아요. 양평 해장국 먹으러 왔어요. 죽을 것 같아 지금. 육개장이 나왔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저는 이제 밥 다 먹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100km 남았거든요.
밥 먹으러 왔어요. 얼마나 먹는 거야, 새끼. 그렇지, 그렇지. 어우, 많이 먹는다. 뒤지게 많이 먹네요. 아이고, 먹는 것도 많이 먹는다, 야. 이제 한 30km 남았고요. 한 40분 정도 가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거의 다 왔다. 이제 좀만 가면 된다. 아! 우후! 아우, 시원해. 군산에 다 온 것 같습니다. 군산에 다 온 것 같아요. 군산에 도착을 했어요. 와, 씨, 뭐야.
에?
할아버지 위험할 텐데. 제가 이제 사실 군산으로 이쪽으로 당분간은 일 때문에 와가지고 이제 오토바이를 사실 가질러 여기다 놀라고 온 거거든요. 원래 서울에서 탁송해가지고 달라고 했는데 한 20만원에서 26만원 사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직접 가지러 왔습니다. 앞으로 여기서 이제 영상 같은 거를 찍을 건데 그냥 바이크 라이딩 코스 한번 찾아봐야죠. 이쪽으로. 오히려 서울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. 차도 없고 좀 시원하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서. 서울에서 많이 못 찍어봐서 좀 많이 아쉽지만 그래도 여기서 유튜브 영상 그냥 기록용이죠. 기록 영상을 좀 많이 찍어볼게요. 한 4시간 반에서 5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앞으로 여기서 유튜브 컨텐츠 많이 찍어보겠습니다. 안녕.